얼마 전 진행됐었던 가수 장민호님의 부산 콘서트. 부산 콘서트가 끝이 나고 장민호님이 팬분들과 함께 했던 약속이 생각이 나는데요. 장민호님이 팬분들과 했던 약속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 약속이 꼭 지켜졌으면 좋겠습니다. 가수 장민호님이 부산 콘서트가 끝나고 팬분들과 한 약속은 코로나가 끝이 나면 더 좋은 무대로 모두 모여서 열두 시 넘게 놀자고 하신 건데요. 아무래도 코로나로 인해 이번 창원 콘서트도 십이월로 연기가 되기도 했고 다들 갑갑한 마스크를 쓰고 공연을 관람하시느라 힘드시기도 하셨을 겁니다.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마스크 벗고 신나게 다같이 장민호님 노래도 따라 부르면서 열화와 같은 함성과 응원으로 공연을 즐기면 정말 좋겠습니다. 장민호님이 이번 부산 콘서트에서 하신 약속처럼 코로나가 종식돼서 더 좋은 무대로 밤늦게까지 재밌게 다같이 한번 신나게 놀았으면 좋겠는데요. 이번 장민호님의 단독 콘서트 정말 콘서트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장민호님이 준비하신 티가 팍팍 나는 콘서트가 아닌가 싶은데요. 역시나 장민호님의 오랜 가수 생활에서 오는 짬은 진짜 무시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장민호님이 워낙 좋은 곡들이 많기 때문에 콘서트에서 부르실 곡들도 많고 정말 이번 단독 콘서트가 역대급 콘서트가 아닌가 싶은데요. 아직 많이 남은 장민호님의 단독 콘서트 일정 모두 성황리에 사고 없이 잘 마무리될 수 있길 기도하겠습니다.